손을 못 대요. 바람만 불어도 아파요. 상상도 못하는 통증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견디겠어요, 사람이. 강제로 염증을 멈추는 게 아니라 적절한 자극에 의해서 정상적인 사이클이 돌도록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의사들과 대화하는 여자 의대녀 이진입니다. 오늘도 통증 박사 안강 원장님과 함께 통증에서 벗어나는 방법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지금까지 정말 많은 환자들 만나보셨잖아요.
네, 네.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 어떤 분이실까요?
또 딱 한 명이 항상 그 친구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네. 오, 그래도 꼽아주시네요.
근데 예.
<laughs> 네.
이제 제가 이제 전문의를 하고 제가 이제 그 인턴 레지던트 할 때는 특히 레지던트 할 때 문제아였어요.
음. 음. 음.
어디 가도 막 찌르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요, 신경 차단 아니면 국소마취 이렇게 우리가 이제 trigger point injection 그런 것들을 하잖아요.
음.
이렇게 주사해가지고 없었는데 그때는 그런 걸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배가 아픈데 아픈 데다 아까전기 바르는 거예요.
음.
그때 당시 의사들의 생각은 그 여기가 아픈데 여기다 주사를 놓으면 아까전기 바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한심한 놈이에요. 근데 내가 이제 거기다가 국소마취를 넣는다던가 아니면 바늘 찌른다던가 이런 것을 하고 다니니까 저를 그 어떤 분들은 좀 약간 좀 많이 떨어지는 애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예.
독특한 친구라고 하죠. 예.
근데 이제 실제 이런 일이 있었어요.
<laughs> 네.
제 친구와 같이 술을 먹는데 갑자기 야, 너네 병원에 아주 골 때리는 애가 하나 있대.
음. 네.
골 때리는 의사인데 야, 그치, 쟤 진짜 완전히 돌팔이야.
예. 예.
와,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한심한 놈이 있냐 막 그런 거예요.
어.
그래서 그래, 그 도대체 누구야? 그랬더니 그 놈은 있잖아, 배가 아프면 배에다가 바늘 찌르고 머리가 아프면 머리에다 바늘 찌르는데 그 골 때리는 애 아니야? 어떻게 그런 애가 의사냐? 배가 아프면 배에다 아까전기 바르는 거 아니야? 막 그런 거예요. 막 웃는 거예요.
음.
사람들이 보니까 진짜 웃기는 애네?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내 얘기거든.
네. 그러니까.
나 그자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그래서 야, 그게 난데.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그때 당시에는 일단은 의사가 통증에 대한 치료가 없어, 의지가.
<laughs>
그냥 약 주고 물리치료 이거 아니면 끝이야.
음. 예.
그리고 엑스레이 보고 당신은 병이 있어 없어 판단을 해.
음. 음.
무슨 점쟁이도 아니야.
음.
<laughs> 점쟁이인 거야.
음.
그렇잖아요. 엑스레이 보고 당신 정상이야.
음.
그럼 뭐야, 나는 아파 죽겠는데.
음.
그거 어떻게 하란 말이야 나보고. <laughs> 그래도 아프다 그러고 물리치료해.
음. 음. 네.
뭐가 뭔지도 모르고 어디서 물리치료를 해요.
<laughs> 음.
그렇잖아요. 약도 똑같아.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렇게 만성통증이라는 자체가 완전히 뭐 만성통증이라는 얘기도 없고, 예, 그런 얘기도 나온 지도 얼마 안 되잖아요.
음. 맞아요. 사실. 그때만 해도 저희 환갑잔치 되게 거창하게 하고 그런 시절이었잖아요.
예, 그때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전문의를 땄어요.
이게 사실 참, 네. 네. 네.
그러니까 뭔가 나는 이제 찌르는 거에 대한 예, 끝나고 이제 제가 그 공중보건 장학이라고 국가에서 장학금을 줬죠.
그때 제주도에서 근무하셨잖아요. 네. 네. 음. 음.
저같이 한심한 놈한테 왜 줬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laughs> 그 대신 이제 지역에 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네.
제주도에서 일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제가 제주도에 한 환자를 치료를 했어요.
음흠. 음.
근데 이 친구는 손을 못 대요. 바람만 불어도 아파요. 특히 발.
어떡해.
이 친구 소원이 뭐냐면 양말 신는 거예요.
그 정도로.
예, 양말 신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당연히 걷고 이런 거 상상도 못하고 발을 항상 들고 있어요.
음.
발을 조금만 후 하는 바람만 가도, 그러니까 이 친구는 휠체어 이런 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다.
얼마나 아프실까.
네, 상상도 못하는 통증이에요. 이제 그 사람들이 그런 걸 모르잖아요. 그럼 또 이제 막 이상한 민간 치료사들 이런 분들도 물론 그중에 좋은 분도 있겠지만 막 자기가 만지면 좋아진다고 만져요. 그러면 그 사람은 며칠 동안 잘 못 자요.
음.
거의 지옥 같은 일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통증을 어떻게 상상을 하겠어요.
음.
그러니까 그때 16살 여고생인데 학교도 쉬고 있었고 완전히 속수무책이란 말이에요.
음. 아이고, 또 어린 나이에.
이게 이제 만성복합성 통증 증후군이라고 하는 건데요.
음. 오, 그거 굉장히 좀 통증도 심하고 진단도 어렵고 그런 질환이잖아요.
네, 되게 유명하죠. 유명한 거죠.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만성 통증은 근본적으로 염증이 주가 아니에요.
네. 음.
근데 염증이 잘 생길 수는 있어요.
음.
근데 급성 통증은 손상에 의한 염증이 주예요.
음.
근데 이 병이 되면 초기에는 만성인데도 염증이 주가 돼요.
음. 아.
자극이 되면 염증이 바로 생겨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붓고 그다음에 뻘겋게 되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음. 아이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센서들이 어느 정도가 돼야 염증 반응이 일어나야 되는데 너무너무 과민해가지고 이 비정상적인 염증을 유발시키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통증은 더 심하게 되고 계속 악화의 사이클을 걷는 거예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면 이렇게 통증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상 이상의 통증이라는, 자, 통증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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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견디겠어요, 사람이.
음.
그러니까 정말 살아있는 자체가 괴로운 게 이제 되는 거죠. 그 상상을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이게 뭐냐, 붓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리가 퍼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두색처럼 변하고, 막 이런 식으로 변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선생님, 이렇게 심한 만성 통증의 경우 이렇게 반대로 신경회로가 완전히 고장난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반대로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이 원인은 잘 몰라요.
예. 예. 예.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신경회로의 변화는 분명히 있어요.
음.
근데 왜 염증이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큰지 이거를 에 대해서 아직까지 논란이 많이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굉장히 이 센서들이 과민해져 있다는 거예요.
네. 아하. 음.
그래서 그것들이 조금만 지나면 바로 나쁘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신경 자체 기능이 떨어진 거죠. 기능이 적절하게 전달이 안 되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기계 녹슬죠.
음.
왜 녹슬어요?
그거 물에 좀 그런 거 산화도 되고.
그것도 있지만 그렇지만 안 써서.
예. 아.
그죠?
<laughs>
사람 몸도 안 쓰면 녹슬어요.
음. 음.
그건 사람들이 잘 모르죠. 예를 들어서 손목이나 이런 거 다쳐가지고 기부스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음.
딱 풀면 운동 범위도 줄어들고 뼈도 약해져 있고, 그죠?
맞아요. 네.
근육도 척 빠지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안 쓰는 거는 무조건 녹슬게 돼 있어요.
네.
사람 몸도 똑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랫동안 고정하거나 이런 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예.
그럼 선생님, 이 녹슨 몸은요, 일반적인 통증 치료는 하면 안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염증이 주가 아닌 이상은 주사나 이렇게 고정을 하는 것 자체가 치료법이 돼서는 안 되고요.
예. 음. 음.
빨리 움직이고 빨리 회복하도록 하고 치료를 자극으로 바꿔야 돼요.
음.
그러니까 강제로 염증을 멈추는 게 아니라 적절한 자극에 의해서 정상적인 사이클이 돌도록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극은 바늘을 통한 자극도 자극이 될 수 있을 거고, 운동을 통한 자극도 자극이 될 수 있을 거고, 때에 따라서 약물도 자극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음. 음. 네. 음흠. 음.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는 정확하게 진단이 1번이고 그런 거를 어떻게 이거를 끊어줄 것이냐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네. 음. 네.
이제 그러나 이 만성 복합성 통증은 굉장히 어려운 병이에요.
음.
저는 이 친구가 제가 이제 그 유학을 결심하게 된 건데 이 친구인데 이 친구가 너무 많이 좋아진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뭐 신발 신고 학교 가고 이렇게까지 좋아졌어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거였어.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보냈어요. 영국에. 너 빨리 와라.
어. 어.
그래서 영국에 비행기 타고. 근데 IMF 때 그때
아이고.
가다가 이제 캐나다에 잠깐 한 1, 2주 있다가 가려고 했던 건데 거기서 이제 제 선생님 닥터 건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분이 하는 얘기나 하는 방법이나 이게 보니까 이게 맞는 거야.
<laughs> 음. 음.
동양과 서양이 만나야 되는 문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냥 주저앉았어요.
음. 음.
IMF 때 만성통증을 이해하거나 할 때 그때 많은 도움이 됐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리고 왔어요.
음.
왔더니 재발한 거예요. 재발했는데 그 다음에는 이런 치료를 해도 안 들어요.
음.
신경회로 자체는 동일한 치료는 다음번에 들어갈 땐 반응을 안 해요.
음.
그것도 희한한 거예요. 얘 또 비껴가는 거예요.
음.
신경회로의 변화가. 그래서 어쨌든 그전에는 만성복합성 통증 증후군 환자들도 많이 치료했는데 지금은 그 다음부터 저는 이제 치료가 안 될 것 같은 건 손을 안 대거든요, 잘. 근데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 친구 이런 분들이 오셔도 아예 손을 안 대고 그냥 급성이다.
음. 음. 음.
아, 지금 이건 내가 도움 되겠다. 그런 경우에만 제가 이제 치료를 하죠.
네.
근데 저한테는 그게 가장 가슴에 남는 기억이고 가슴 아팠던 기억입니다.
저도 이번에 하면서 많이 느끼는 게 만성 통증을 가만히 뒀다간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그 전에 좀 잘 미리 원인을 파악해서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이게 만약에 안 움직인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못 걷죠. 천장관절이 잘 자연스럽게 움직이도록 해야 아래에 있는 것들이 같이 일을 해요.